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어, 오늘 벌써 화요일이네요. 어, 오늘도 어, 어제 또 늦게 입고한 새로운 아이들을 소개하려고 어, 방송을 또 하게 되네요. 어, 어제 그 몇 아이가 왔었는데요. 아, 우리 무명, 이 아이 무명 어, 옐로우래요. 근데 이 아이가 비슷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느낌. 예, 저도 깜짝 놀랐는데 예쁘더라고요. 굉장히 색감도 예쁘고, 예, 그래서 아, 우리 무명 옐로우는 만 육천 원에 우리 고객님께 어, 소개를 시켜드려요. 이 아이가 흔하지 않은 아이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입고를 한번 해봤고요. 어, 그리고 또, 어, 이 아이는 어, 밥이 엄청 좋아요. 무명 레드라는 아이인데요. 어, 제가 살짝 한번 빼봤습니다. 꽃이 좀 큰 편이에요. 예, 이름이 어, 정확하게 없대요. 그래서 제가 무명 레드라고 했는데 색감도 예쁘고 밥도 많고, 예, 요렇더라고요. 예, 요 아이는 무명 레드는 난초맘이 어, 이만 원에 판매하기로 하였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어저께 제가 아, 이 아이 이쁘다 그랬었는데 아무래도 이 아이가 진짜 요렇게 요렇게 꽃이 제법 커요, 고객님. 그죠? 음, 제법 꽃이 요렇게 살짝 아직 들펴서 이렇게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또 어떤 아이가 왔냐면 어, 고객님 이 아이 아시나? 러브러브 터치라고, 예, 노란데 중간에 리 부분이 까만가? 하여튼 적색이에요. 굉장히 진한. 예. 이 아이도 정말 밥이 많아요. 꽃대가 거의 뭐 두 개, 세 개 정도 요렇게 무는데 안에 보면, 보시면 다 요렇게, 예, 밥도 많고. 그래서 러브러브 터치 요 아이는, 이거 보세요. 이 아이도 엄청 좋죠. 벌브도 굉장히 튼실튼실하고 좋은 아이예요. 그래서 우리 러브러브 터치는 어, 삼만 원에 판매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오래간만에 설화가 왔어요. 우리 설화는 꽃대가 거의 두 대 이상, 예, 두 대, 세 대. 설화도 굉장히 깨끗하고 잎이, 이번에 설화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게, 이게, 이게 밥이 많아가지고 뿌리가 막 엉켜서. 이거 한번 보세요, 고객님. 설화 엄청 좋아요. 꽃대 다 여기 물고 있죠? 얘도 그렇고 요 뒤에도 하나 있는 것 같고. 예, 우리 설화, 우리 설화는 어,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할게요. 설화꽃이 향기도 좋고 겨울에는 정말 좋은 아이죠? 예, 우리 설화 이만 오천 원에 고객님께 또 음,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그리고 어, 오래간만에 지난번에 제가 포켓러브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와서 데리고 와서 완판을 했는데요. 요번에는 포켓러브 조금 우리 고객님이 조금 큰 사이즈 어때요? 그래서 조금 큰 사이즈, 예, 요 아이는 벌고 보세요. 뿌리랑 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어, 우리 지구페트럼이 들어왔어요. 지구페트럼이 꽃대는 한 대예요. 꽃대는 한 대인데 제가 웬만하면 쌍대를 좀 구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지구베트럼을 봤는데 너무너무 깨끗하는 거예요. 잎이. 밥도 괜찮고. 그쵸? 잎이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지구베트럼 꽃대 한 대 있는 아이는 <laughs> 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야마사키, 예, 지난번에 또 완판하고 새로 또 우리 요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메이어 야마사키는 만 팔천 원에 우리 고객님께 소개시켜 드리고, 엔젤 키스는 어, 이 아이 오늘 다 나가야 되는 아이인데요. 어, 일단은 어, 농장님께 어저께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어, 알겠다고 한 번 더 챙겨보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엔젤키스 일단 주문은 받겠습니다. 엔젤키스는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근데 고객님 내가 자랑질 좀 해야지. 이 아이 한번 보세요, 고객님. 이 아이가요, 이 아이가 엔젤키스예요. 정말 잘 컸죠? 엔젤키스 이렇게 키우기 솔직히 조금 힘든데 이 아이 꽃대 물은 거, 꽃대 한 세 대 정도 물고 나온 아이인데요. 잘 키웠죠?
그래서 자, 어, 내가 얼른 <laughs> 얼른 우리 고객님께, 예, 난초맘 엔젤 키스 이쁘죠? 뿌리 한번 보세요. 어, 분갈이를 못 해줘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그 처음에 엔젤 키스 데리고 왔던 아이예요, 얘가. 그래서 엄청 예쁘게 잘 컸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아이가 왔냐 하면은, 어, 이 아이가 고객님 티아무 다이아몬드예요. 근데 지난번에 아이들에 비해서 가격이 틀리죠, 고객님? 제가 지금 이 아이를 티아무 다이아몬드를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데 이 아이가 제가 참 많이 망설였었어요. 이제 잎은 다 떨구고 왜 망설였냐면 가격이, 그죠? 그래서 이 티아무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요, 고객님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네 대의 꽃을 다 물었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가격이 제가 아, 물건을 받고도 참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가격이 너무 센데 그랬더니 우리 농장주님께서 어쩔 수가 없다고, 이 아이가 워낙에 지금 예, 키는 이렇게 차이가 나지만 네 대에 다 꽃이 이렇게 물고 있어요. 이 아이뿐만 아니고 이 아이도 그래요. 뭐 작게는 세 대, 조금 키 큰 아이는 어, 작게는 세 대, 기본 네 대의 꽃을 다 물고 있는 우리 티아무 다이아몬드는 어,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고객님 차이나 드림 아시죠? 차이나 드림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도 뭐 밥은 그렇게 많진 않지만 꽃대가 두 대 이상은 다 물어요. 이 아이도. 예, 요렇게 지금 다 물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키는 조금 작아서 제가 그랬는데 조금 가격이 <laughs> 아이고 참 그렇습니다, 고객님. 예, 다 지금 예, 다 튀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차이나 드림, 이 아이 이름이 차이나 크리스탈이라고도 하고 차이나 드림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난초맘이 이만 원에 판매하고요. 티아무 골드 아시죠? 티아무 골드는 난초맘이 여전히, 예, 우리 요 티아무 골드 사진 보여드릴게요. 예, 이만 오천 원에 이 아이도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정말 밥이 많은 아이죠. 티아무 골드. 그렇고, 그리고 이 귀한 아이, 이 아이가 이름이 뭐냐면요, 이 아이가 꽃이 펴서 제가 데리고 왔어요. 이, 이 아이가 카슈미라는 아이인데요, 고객님. 아주 매력이 있죠? 얄밉게도 꽃은 꼭 한 송이밖에 안 올라와. 우리 카슈미는 <laughs> 삼만 원에 판매하는데 입금 순서에 따라서 딱 세 분에게만 드릴게요. 이 아이는 꽃이 폈기 때문에 제가 판매할 수가 없고요. 없어요. 제가 이 아이를 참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우리 카슈미는 뿌리도 좋고 밥도 많아요. 예, 근데 꽃은 현재로는 예, 요렇게 한데 이제 꽃이 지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우리 고객님 그 꽃을 보여드리려고, 예, 지금 여기 꽃이 지려고 하니까 여기가, 예, 제가 너무 늦게 데리고 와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스프링 선세이션이요. 한 두 분 정도만 드릴 수 있어요. 귀해요. 스프링 선세이션이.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스프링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주문받은 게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께, 예, 판매를 하기가 조금 그래요. 그래서 어, 두 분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마지막에 소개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고객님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이 아이가 누구냐면요, <laughs> 제가 많이 많이 좋아하는 워커리아나 세미알바입니다. 잘 키웠죠? 벌브 한번 보세요, 고객님. 제가 깜짝 놀란 게 요즘은 많이 놀래요. 애들 때문에. <laughs> 너무너무 고맙기도 하고, 예, 난초맘의 세미알바. 이 아이 제가 옮겨 심지를 못해가지고 고맙게도, 예, 여기에 어, 뿌리 부분에서 꽃대를 올렸는데요. 꽃 세 개를 딱 물었어요. 지금 예쁘겠죠? 그래서 이쪽에 하나 더 나올 법도 한데 물기는 물은 것 같은데 한번 내려봐야지. 아무튼 너무너무 예뻐요, 고객님. 글쎄요, 가능성이 조금 희박할 것 같기도 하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우리 워커리아나 세미알바였고요. 어저께 제가 그 여기에 원종 아이들 소개를 시켰었는데 판매를 네 아이를 판매를 했어요. 아무 소리 안 하시고, 그래서 나중에 늦게 이제 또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어제랑 조금 다르죠. 예, 그리고 어, 부작했던 여기에 걸려 있었던 그 아이도 어제 판매하였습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파메리는 하나에 남아있어요. 밥이 조금 작고 요 아이는 나갔고 꽃 요렇게 나온 아이, 요 아이 난초맘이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죠. 예, 요 아이 하나 현재 남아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베이컨 유안이요. 우리 베이컨 유안은 아유, 꽃몽오리 너무너무 귀엽게 올라와. 예, 만 팔천 원이고요. 예, 헤즐넛. 우리 헤즐넛 요렇게 예쁘게 피죠? 우리 헤즐넛은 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난초맘이 판매하는 해피필드요. 예, 토기분, 예, 요 구멍 토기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는, 예, 해피필드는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전히 인기가 많은 석곡중, 예, 중은 이만 원에 판매하고요. 어, 석곡대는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연자석곡은 뭐 한결같이, 어, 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자석곡 인기 많잖아요. 그죠? 예, 여기 있는 아이 하나만 데리고 와볼게요. 예, 요렇습니다. 연자석곡. 예, 원종이죠? 이 아이도. 예, 그렇고, 아, 그 다음에 어, 또 어떤 아이가 <laughs> 있냐 하면은, 음, 도쿄 매직이요. 아, 도쿄 매직 정말 예뻐요. 꽃이 크진 않지만, 예, 가격이 괜찮아서 도쿄 매직 같은 경우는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도쿄 매직. 아, 이 아이는 뭐 늘 인기가 많고, 그리고 엔젤 베이비요. 예, 우리 엔젤 베이비 마지막 판을 또 난초맘이 <laughs> 꺼내봤습니다. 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요. 어, 프린세스 기꼬가 있죠. 꽃대 기본 두 대, 세 대. 예, 그렇습니다. 우리 기꼬는 이만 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 다음에 어, 심제이드. 예, 우리 심제이드는 어, 뭐 말씀 안 드려도 제가 몇 번이나 소개를 시켜드렸죠. 우리 심제이드는 요렇게, 예, 꽃이 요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우리 심제이드는 삼만 원에 판매하고요. 어, 그리고 우리 사쿠라 캔디.
예, 여전히 뭐 인기가 많죠. 사쿠라 캔디는 만 팔천 원이고요. 아, 그리고 칩베리가 뒤늦게 인기가 많아요. 희한하게. 예, 칩베리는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음, 카나리 한번 보세요. 아우 이뻐. 어, 이 부작을 해도 너무 좋은 우리 카나리 쌍대죠. 예, 카나리는 요렇게 핀답니다. 지금은 이렇게 약간 연노랑인데요. 좀 지나면 색깔이 조금 진해지나 봐요. 요렇게. 예, 만 팔천 원이고요. 힘의 쌍대, 예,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로즈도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어, 빌리지 세프가 있죠. 예, 빌리지 세프는 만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아, 우리 레드돌, 어, 레드돌은 만 팔천 원이고요. 옐로우돌은 만 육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환타지아는 어, 난초맘은 네 종류가 있죠. 상신골드 노랑, 베이지, 그리고 이 아이는 어, 황초롱, 뭐 쪼꼬향이 난다 그러나요? 예, 우리 황초롱이, 어, 그리고 핑크, 예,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요. 어, 렙토스 바이칼라도 몇 아이 안 남았네. 예, 우리 렙토스 바이칼라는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또 어저께, 아, 이 아이, 저는 이 아이 처음 보는데 인기가 많더라고요. 디프름에, 예, 향이 굉장히 강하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꼴을 저도 이제 요렇게 요렇게 잘자라게 꽃이, 하얀 꽃이 피는데 향이 좋다 그래요. 어, 우리 디프름에 삼만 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유니컴이요. 아, 유니컴 이쁘죠? 유니컴, 이번에 유니컴은 키가 조금 커요. 그죠? 키가 많이 컸어요. 이렇게. 예, 우리 유니컴도 삼만 원에 판매합니다. 음, 그리고 미니 호접. 예, 우리 미니 호접은 만 오천 원에, 요 아이는 세 가지이죠. 그래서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요. 어, 파피오 디안섬. 예, 우리 파피오 디안섬은 어, 쌍대, 꽃대 거의 두 개, 세 개 이렇게 물고 올라오더라고요. 요 아이는 난초맘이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렌지 대륜이 꽃이 착 피었어요. 이제 한번 보세요.
예. 우리 오렌지 대륜이요. 아, 이중색이 나는 것 같아요, 고객님. 조금 특이하게 생겼어, 꽃이. 어, 쌍대는 어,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외대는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요 아이는 뭐 제가 뭐 많이 판매하니까 경흥석곡이요. 예, 꽃이 지금 이제 막, 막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우리 경흥석곡은 예, 만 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요 아이 외대죠? 요렇게 꽃이 핍니다. 향기도 괜찮고요. 그래서 요 아이는 난초맘이 그냥 한번 겨울에 우리 고객님들 저기 하시니까 한쪽에다가 놓으시고 예쁜 그 토기분 같은 데다가 가지는 많아요. 이렇게 예, 만 원 하니까 별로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 해서 제가 또 오돈토 예, 만 원에 판매하는 걸로. 예, 향기가 좋죠? 오돈토 이렇게 만 원에 한 대지만 예, 이렇게 예뻐요. 만 원에 판매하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자일락, 아, 이뻐요. 이 아이도 자일락 뷰티 오렌지, 예, 보여드릴게요. 잘 올라왔죠? 예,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아, 그리고 아, 이뻐라. <laughs> 예쁘죠? 어, 요 아이 양쪽에 이렇게 물었네요. 제가 지난번에 요 아이 판매를 했었는데 요거 난초맘이 예, 아, 예뻐요. 요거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이름이 모르겠다. <laughs> 아, 로얄로베. 맞아요. 로얄로베죠. 네, 요새 이른답니다. 아, 이 아이 꽃무른 거 한번 보세요. 스쿤바키아. 제가요 어저께 제 아는 지인분이 그 스쿤바키아 그 꽃 무른 거 나 줘 이랬는데 큰 아이를 저기 뒤에 있는 큰 아이를 제가 그 물을 주다가 잘못돼 가지고 그랬는데 어쩌나 이랬는데 세상에 전 참 하여튼 요새 왜 이런가 몰라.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는 우리 스콘바키아를 갖다가 세상에나 우리 고객님이 달라 그러셨는데 스콘바키아 있습니다. <laughs> 오셔서 데리고 가세요. 스콘바키아 키가 너무 커요. 예. <laughs> 요 아이는 이제 빌려고 그러고요. 어, 요 아이는 팔만 원, 요 아이는 육만 원. 예, 그렇죠? 요 아이도 이제 곧 필 거예요. 아주 예쁘게. 이렇게 정신없는 행동을 해요. 그래도 긴장을 안 해서 그런가, 고객님. 아무튼 나름 음, 어떨 때는요 혼자 그래놓고 웃어요. 한참. 오늘 어, 비가요 어저께 많이 왔어요. 근데 오늘은 어, 부산에 아직은 비 소식이 없고 요번 주에는 비가 많이 온대요, 고객님. 그리고 다음 주는 기온이 또 엄청 떨어져요. 그래서 배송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걱정. 그렇지만 미리 할 필요는 없죠. 또 조금 어, 날씨가 어, 조금 포근해지면 또 우리 고객님께 아이들 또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아, 어제 정말 우리 고객님들께 감사 또, 또 감사. 예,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항상 어, 우리 고객님이 난초맘을 믿어주시고, 예, 요즘은 대부분이 그래요. 아, 난초맘 한 몇 가지 알아서 좀 보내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기분이 좋았어요. 뭐 요런 아이 저런 아이 향기로운 아이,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 늘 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즐겁고, 예, 오늘도 어, 새로운 아이들을 또 예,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음, 기분도 좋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언제나 우리 고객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예, 요렇게 요렇게 조금 가격이 다이아몬드 가격이 예, 조금 오르긴 했지만 대신에 벌브가 예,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럴 때 가격 올린다 이러면 제가 참 마음이 별로 안 좋은데 어쨌든 그 대신에 좋은 아이 예, 소개시켜 드리게 되어서 또 좋고요. 그렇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 고객님 건강 하시고 행복해야 하시고 <laughs> 늘 난초맘이 말씀드리지만 예, 좋은 일 가득가득 예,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이상 난초맘이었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